안녕하세요. 오늘은 전 주안동 주안역과 시민공원역 더블 역세권에 위치한 아파트 등기 소개합니다. 십구, 이십 층 중에 십구 층 완전 로얄층입니다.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팬트리 공간이 있고요. 주차도 지하 이 층, 주차타워 두 대 이렇게 있습니다. 실거주, 투자 모두 좋습니다. 현재 투자하시면 보증금 이천에 팔십, 전세 매물도 괜찮 귀하고요. 매매가도 착하게 나왔습니다. 서면동 슬라이딩 중고 아쿠아유리 썼습니다. 신발장 한 칸 반에 신발장 하단부에서 신발 수납할 수 있고요. 저기 메인 화장실, 메인 화장실에 욕조 있습니다. 욕조 있고 젠다이 공간이 있어서 욕실용품 수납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첫 번째 작은 방, 첫 번째 작은 방 공간에는 세탁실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. 폭도 넓고 층고도 높아서 대용량 세탁기, 건조기, 워시타워 모두 쓸 수 있습니다. 주방 공간, 주방 양문 냉장고 이렇게 들어가는 모습 보여있고요. 냉장고 필요하시면 쓰시면 되고요. 깨끗합니다. 필요 없으면 빼드립니다. 참고 가스레인지에 수납 공간도 좋고 아일랜드 식탁 밑에 전자레인지나 밥솥 놓으시는 공간도 있습니다. 거실 앞으로 막힌 거 하나도 없어서 가슴까지 시원하고요. 층도 로열층 이십 층 중에 십구 층 사, 오 인용 소파 놓고 쓰시기 좋고요. 보신 것처럼 앞에 막힌 게 하나도 없습니다. 하, 보이시죠? 막힐 것도 없고 막힐 이유도 없습니다. 어, 인근에 석바위 시장도 가까워가지고요. 도보 이용 가능합니다. 저기 큰 방, 큰 방에 옷장에 들어오면은 열한 자 정도까지, 이쪽 면은 열 자 정도까지 가능합니다. 이 메인, 아, 큰 방 화장실인데, 어, 큰 방 화장실 굉장히 큽니다. 타 집, 다른 집 메인 화장실만한 사이즈입니다. 저게 피난 공간이라고 있는데 거의 창고로 사용하시죠. 이쪽에도 수납 이용해서 쓸 수 있고요. 이쪽에는 팬트리 공간, 이쪽에 수납장 만들어서 차곡차곡 만들어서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작은 방, 두 번째 작은 방도 막힌 거 하나도 없습니다. 지금 보신 이 매물 인천 주안동 더블 역세권에 위치한 아파트 등기입니다. 감사합니다.